대항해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백한량입니다. 자, 일단 오늘은 이제 실험을 하나 할 건데요. 확실한 실험은 아니지만은 대략적으로 한번 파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페널티를 좀 덜 하고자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자, 우선은 라모르입니다. 제가 갖고 온 건 라모르2고요. 보시면은 특강목을 달았어요. 라모르2의 특강목. 라모르2의 특강목을 달았고, 그로 인해서 이제 어느 정도 도수치가 보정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대신에 요배는 특강목이 아닌 대신에 6G예요. 3grade 차이. 특강목보다 효율이 좀 떨어지기는 하는데 그래도 조금 이제 어느 정도 보정은 돼 있다는 약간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개개오갤 같은 경우에는 624에 690, 그 다음에 자, 라모르 같은 경우에는 675에 453입니다. 자, 따라가기 풀어서 항속 퍼센트 알려줘요. 자, 따라가기 풀었을 때 127%. 자, 몇 퍼? 자, 127%. 자, 퍼센트 동일하고요. 자, 그럼 항속 1, 2, 3, 4 다 똑같이 했다는 거예요. 자, 돛조종, 노젓기, 랭크. 자, 저는 21에 24입니다. 자, 21에 24 동일하게 맞췄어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북대서양으로 갈게요. 자, 우선은 북대서양 도착을 했고요. 이 상태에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대 항속 붙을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아마 지금쯤일 거예요. 자, 따라가기 해체. 자, 순측풍, 역측풍 기준. 역측풍에선 잡히네요. 자, 완전 역풍 때는 밀리네요. 이런 특개호겔까지 갈 필요가 없겠는데, 순역풍 때는 조금 더 빠르고요. 역측풍 때는 살짝 밀리네요. 자, 3번 틀어졌을 때, 자, 역측풍. 오! 순역풍 때는 밀리고 역측풍 때는 앞으로 온다. 가로도 200 차이가 딱 거기서 나오네. 그러니까 가로돗이 조금이라도 활약할 만한 상황이면은 앞으로 쭉 당겨와지네요. 자, 지금 역측풍, 역측풍. 다시 역풍이네. 거진 비슷하고, 앞으로 온다. 1tier급 가성비 라인이네, 이러면은. 1.5tier 가성비 라인. 살짝 틀어지면은 앞으로 쭉 오네요. 라모르 우세가 조금 좁다. 자, 일단은 이러면은 조금 얘기가 달라지네요. 개개오겔의 자리를 위협할 줄 알았는데 까고 보니 개개오겔보다 나쁘다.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정역풍에서만 더 빠르다. 근데 대항해시대 하면서 정역풍만 타진 않잖아요? 정역풍만 타는 경우 많이 없기 때문에 대부분의 항로에서 밀린다. 대부분의 항로에서 밀린다. 이게 딱 정답이겠네요. 예. 가로도도 생각보다 중요하네요. 예.
그 다음에 네파 13이기 때문에 주요 항로 중에 하나인 여기 하와이 저쪽이랑 중앙태평양이랑 여기 인도양 여기서 이제 페널티를 받거든요. 그것까지 생각을 하면은 개개오겔보다도 안 좋다가 맞겠네요. 예. 그러니까 결론 딱 개개오겔 바로 밑. 딱 이거예요. 결론은 딱 개개오겔 바로 밑. 더 볼 게 없네요. 예. <laughs> 더 볼 게 없네요. 딱 개개오겔 바로 밑입니다. 예. 지금 가격 딱 적당한 가격인 것 같아요. 250, 300 딱 그쯤. 야나겔2랑 비교하면 야나겔2보다 빠릅니다. 왜 빠르냐면은 야나겔2보다 네파도 높고 야나겔2보다 도수치도 높아요. 예. 그러면 도수치도 높고 네파도 높으면 절대 질 수가 없죠. 예. 백병 전용 군배요? 그건 좀 힘들지 않을까? 롱스 실험은 안 했습니다. 롱스2는 속을 그냥 딱 그 정도예요. 딱 그 특롱스 수준이라 롱스2는 실험을 안 했고요. 개조 웨이더보다 빠릅니다. 특개오겔 부분적으로 넘길까 싶었는데 그것도 아닐 것 같아요. 딱 요 정도면은 그냥 개개오겔 밑, 개개오겔 바로 밑, 딱 그 정도의 수준입니다. 딱 개개오겔 바로 밑에. 뭐 그것도 근데 높은 수치긴 해요. 예, 개개오겔이란 이름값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꽤나 괜찮은 1.5tier급 선박. 정확하게 나누자면 2tier 선박. 개개오겔도 2tier입니다. 2tier 상위, 얜 2tier 하위. 근데 둘밖에 없어. <laughs> 2tier에 둘밖에 없어. 개개오겔 2tier 상위, 얘가 2tier 하위. 근데 둘밖에 없어요. 예.
야나겔2가 네파 14인가요? 아, 그래요? 어? 그러면은 파도 높은 상황, 근데 파도 높은 상황이면은, 근데 야나겔이랑 개나겔이랑, 아, 야나겔이랑 이제 얘랑 하면은, 네파 1차이라 가지고, 몇 항로 차이가 안 나서, 둘이 같이 페널티를 받거든요? 1차이라서. 2차이도 아니고 1차이면은, 저번에 보니까 1도 좀 은근히 차이가 나긴 하던데, 야나겔이랑 비교하면은 글쎄, 야나겔? 하와이 앞바다가 딱 라모르 2가 페널티를 받고 야나겔은 페널티를 안 받거든요. 거기가 딱 그런데 거기 말고는 아마 비슷할 거예요, 페널티는. 거기 말고는 페널티 비슷할 겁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항로에서는 아마 라모르가 이길 겁니다. 그러니까 약간 한정적인 상황에서는 개나겔이 이길 것이다. 아, 예, 야나겔2가 이길 것이다. 그래서 아마 야나겔보단 조금 비쌀 것 같네요. 개개오겔 가격 방어 성공? 맞는 것 같아요. 네. 1tier는 뭐가 있나요? 1tier는 딱 하나밖에 없죠. 특개오겔. 자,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